테란이 코프룰루 구역을 들쑤시고 다닌 것도 벌써 수세기가 흘러. 여기 처음 불시착한 우리 조상은 맨손으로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했지. 단 두 가지에 기대서 삶을 헤쳐나갔어. 독창성과 포기를 모르는 정신이야. 하지만 저그가 그 못생긴 머리를 들이밀면서 모든 게 변했어. 혼돈의 도가니에서 많은 사람이 죽어갔지. 더 고약한 건 아크튜러스 맹스크라는 비열한 인간 쓰레기가 자치령을 만들었다는 거야. 독재와 억압을 일삼는 부패한 정권을 말이지. 하지만 모든 이가 맹스크에게 굴복한 건 아니야. 자유를 위해 싸우는 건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 코프룰루 구역 대부분의 행성은 천국과는 영 거리가 멀지. 그래도 테란은 지금껏 많은 역경을 헤쳐왔어. 우린 프로토스처럼 진보된 기술을 가진 것도 저그처럼 적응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지. 하지만 하나가 되어 남자든 여자든 마지막 한 사람까지 싸운다는 게 바로 우리의 강점이야. 모든 것은 해병에서 시작되지. 최전방에 서는 병사들. 무슨 일이 닥치든 맞서는 억척스러운 놈들 말이야. 보통은 강인한 불곰이나 기동성이 좋은 사신을 해병과 같은 부대에 넣곤 하지. 그리고 이 무시무시한 부대를 전장에 투입할 때는 재빠른 화염차나 강력한 공성전차 같은 튼튼한 지원 유닛도 함께 보내곤 하지. 테란은 공중에서도 호락호락하지 않아. 밴시는 전장에 몰래 숨어들어 지상군에게 지옥을 보여주지. 바이킹은 전투기 모드와 돌격 모드를 오가며 적을 놀려대고 말이야. 공중 유닛에 대해 얘기하자면 의료선을 빼놓을 수가 없어. 정말 치열한 전투가 벌어질 때면 의료선의 수송 능력과 치료 능력이 얼마나 고맙다고. 특수 유닛에 대해 묻는다면 또 할 말이 많지. 테란은 다양한 특수 유닛을 보유하고 있어. 유령은 그 이름에 걸맞은 잠입 요원이야. 1km 밖에서도 적을 쏘아 맞히고 전술 핵미사일로 적에게 뼈아픈 피해를 줄 수도 있지. 이게 다가 아니야. 최첨단 유닛인 밤까마귀는 공격에도 방어에도 써먹을 수 있는 특수한 능력들로 적의 머리를 복잡하게 하지. 하지만 정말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면 그때가 바로 괴물이 등장할 때지. 토르 말이야. 적의 지상군을 허수아비 베듯 쓰러뜨리는 걸어다니는 죽음의 기계. 그리고 오랜 친구, 든든한 전투 순양함도 잊으면 안 되지. 비할 데 없는 화력으로 창공을 지배하고 싶다면 전투 순양함의 야마토포가 딱이야. 최고지.
<laughs> 강력한 방어 전술과 함께 적이 울면서 꽁무니를 뺄 만큼 화력도 괜찮은 군대. 자네에게 이런 군대를 지휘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나? 그렇다면 선택은 하나뿐이야. 테란이지.